안녕하십니까. 동탄시티병원 도수팀장 지창연.
치료사 이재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동탄시티병원 도수팀에서 허리 코어 운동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허리에서 긴장된 근육을 스트레칭 혹은 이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폼 롤러를 이용한 장요근 스트레칭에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폼 롤러를 이용한 장요근 스트레칭을 할 때 허리 아래쪽에, 골반 아래쪽에 폼 롤러를 두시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쪽 반대쪽 다리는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해 주시고 이때 반대쪽 다리를 쭉 뻗으시면 됩니다. 네, 쭉 뻗고 발끝이 뜨지 않도록 해주시며 15초 유지 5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폼 롤러를 이용한 대퇴근막장근 장경인대에 대한 스트레칭법, 이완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완법은요, 폼 롤러를 이용해서 윗부분을 진행하실 거고요. 자, 이때 목이 너무 아프신 분들은요, 인사하듯이 고개를 숙이셔도 되고, 나 목이 괜찮아 하시는 분은 방금 우리 선생님처럼 정면을 바라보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대퇴근막장근 같은 경우에는 윗부분에 위치하다 보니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네, 왔다 갔다. 근데 조금 아래쪽인 장경인대 쪽을 내가 하고 싶다 하시면 몸통을 위로 조금 더 올라가셔서 네, 위아래로 네, 하시면 됩니다. 이때 간혹 너무 아파서 나 못하겠어요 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은데, 이럴 때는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멈춰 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호흡만 하셔도 그 근육이 이완되는 거니까 네, 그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장요근 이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집에 테니스공 같은 경우 있으시면요, 대체해서 쓰셔도 되고 저는 이 볼란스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배꼽 ASIS 사이에 3분의 2 지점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린 자세를 할 거고요. 저희처럼 볼란스가 있는 경우에는 배 사이에 그냥 두셔도 되고요. 만약에 한 개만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하고자 있는 쪽에 두시면 되고, 이때 호흡은 간단하게 천천히 숨을 들어 마시고 후 하시면요, 배 안쪽에서 자극을 받아서 장요근의 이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네, 이렇게 댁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이상근 스트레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발기기 자세를 이용하실 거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다리 쪽에 사자 모양을 먼저 만드실 거예요. 사자 모양을 만드시고, 네, 이쪽에서 다리를 쭉 뻗으시면요, 네, 고관절에 이상근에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 이때 제일 주의하실 거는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말리거나 그러지 않고 뉴트럴 존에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내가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원한다 그러면은 발끝을 아래쪽 방향으로 쭉 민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스트레칭은 15초 유지, 같은 동작 한 5번 정도 반복하시면 되고요. 반복하시다가 너무 통증이 있거나 이러면 무조건 스탑을 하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담당 선생님한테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배우는 걸 꼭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트레칭과 이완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지금부터는 코어 운동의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둔근 운동에 대해서요. 바로 누운 자세에서 많이들 알고 있는 교각 운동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주시고요. 자, 이 교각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허리 커브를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협착증이 있는데 허리를 너무 꺾거나 이러시면요, 허리에 자극을 받아서 다리가 저림 증상이 나타나니 그거 유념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bridging exercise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up. 네. 자, 강화 운동은요, 10초 유지, 10번 반복, 1분 쉬고 3세트를 기준으로 많이 하는데요. 아, 나 너무 힘들어 하는 경우에는요, 5초 하셔도 되고 3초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내려주십시오. 우리 선생님께서 지금 네발기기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이때 달라진 점 보이시나요? 여기 loop band라고 해서 밴드를 허벅지 사이에 끼웠습니다. 집에 만약에 loop band가 따로 없으신 경우에는 세라밴드를 묶어서 사용하셔도 되니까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때 대둔근 운동을 우리가 하기로 하셨잖아요. 허리 자세, 네발기기 자세에서 등을 살짝 밀어주시고 세팅한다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하고자 하는 쪽 다리를 들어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대둔근이라는 엉덩이 근육이 자극되는데 이 운동 10초 유지, 10번 반복, 1분 쉬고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내려주십시오.
네, 다들 집에 의자 하나는 가지고 계시죠? 회사에서도 할 수 있고 댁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런지 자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의자를 이용한 런지 자세인데요. 우선 우리 선생님처럼 자세를 취해서 앉아주시면 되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거리를 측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리를 뻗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일어나시면 되고요. 네, 고정하시고 다리 들어주시고 네, 런지 자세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 무릎이 안으로 돌거나 너무 무릎 바깥쪽으로, 발가락 앞쪽으로 나오지 않는 것을 팁으로 드릴게요. 그래서 이 자세에서 10초 정도 유지하시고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은 보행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루에 10,000보 걷는 분들도 있고 5,000보 걷는 분들 이렇게 많이들 있으신데요. 이때 걷기 운동을 할 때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 중에 하나가 중둔근 운동입니다. 이 중둔근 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둔근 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깨와 힙이 일직선을 유지하시고요. 우리가 선생님이 여기 앞에 만진 뼈는요, ASIS라고 해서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 얘네들은 고정되고 여기 있는 고관절이 움직이면서 clamshell exercise에 대해서 운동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Clamshell 자체가 조개라는 뜻이잖아요. 이 조개 운동에서 첫 번째 운동하는 방법은요, 무릎을 조개가 입을 뻥끗 거리듯이 우리 선생님이 다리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중둔근 자극이 느껴지면 되고 한번 할 때 10초 유지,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들고 몸통이 틀리지 않는 게 포인트고요. 이때 중둔근만 사용되도록 우리가 조개가 입을 뻥긋거리듯이 벌린 상태에서 유지하셨다가 천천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이 너무 쉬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두 번째 운동은요, 무릎을 쫙 뻗으신 상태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쪽 다리는 뻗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많이들 집에서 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렇게들 많이 하세요. 이렇게 되면 고관절이 굴곡되는데요. 이거는 허리를 오히려 더 긴장하거나 아플 수 있기 때문에 0도에서 5도 정도 유지하시고 10초 정도 유지하는 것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서 쉽게 하실 수 있는 중둔근 운동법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네발기기 자세에서요. 자세할 때 등 살짝 밀어주세요. 네, 여기 살짝 밀어주셔서 유지하시고요. 자, 외전근이라는 건요, 다리를 약간 중심축에서 벌린다는 느낌이시면 됩니다. 자, 다리 들어보시고요. 자, 이때 네, 조금 자세가 그렇죠. 네, 이 상태에서 10초 정도 유지하시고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몸통 돌아가지 않도록 하시고, 네, 외전 운동, 저항 운동 해주시면 중둔근에 강한 자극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내리시고요. 저희 지금 중둔근 운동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계시는 분들은 지금 배우신 운동들이 어떻게 보면 힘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집에 다들 식탁은 있으시잖아요. 난간이나 식탁을 잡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아까 전에 축의 개념에서 옆으로 벌려주시겠습니다. 네, 옆으로 벌렸을 때는 외전근 운동이 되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반대로 돌으셔서요. 자, 이때 다리를 뒤로 뻗어볼게요. 네, 이렇게 되면 대둔근 운동, 신전 운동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지금 대둔근, 중둔근 운동 많이 배우셨잖아요. 마지막으로 복부 운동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복부는 저희가 흔히 옛날에 윗몸 일으키기 되게 많이들 하셨잖아요. 사실 그거는 여기 고관절에 굴곡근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 방법이라서 옛날 그 운동은 잊어주시고요. 새로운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하고자 하는 복부 쪽 운동의 curl up 운동을 시작할 건데요. 자세 먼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어떤 허리 운동하는 데 있어서 복부를 자극하기 위해서는 허리 아래쪽은 잘 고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처럼 어깨 아래쪽에 손을 열중쉬어한 자세에서 허리를 누르시고요. 자, 내가 하고자 하는 쪽 목을 잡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실 건데요. 자, curl up 자체가 몸통을 일으킨다고 생각하시는데 끝까지 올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이때 주의사항은 견갑골까지만 올린다는 느낌으로 우리가 날개뼈가 있어요. 두 개가 끝까지만 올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프 플랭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Prone plank보다는 좀 쉬운 단계인데요. 병원에서 허리 아프신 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등 살짝 밀어주시고요. 자, 고관절 유지한 상태에서 아랫배 으쌰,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허리가 너무 밑으로 내려간다거나 산을 만들듯이 이렇게 올리시는 건 아니고요. 뉴트럴 존을 유지하시고요. 너무 힘드시면 엉덩이를 약간 스퀴즈, 엉덩이를 쪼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허리에는 부담이 되지 않고 복부 쪽에 자극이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10초 유지하시고 천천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 복부 운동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Prone plank 동작을 진행할 건데요. 이때 우리 선생님 자세 한번 잘 봐주시면 됩니다. Prone plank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 올리고 무릎 쫙 뻗은 상태에서 발끝 유지하시고요. 자, 이때도 등은 살짝 민다는 느낌, 턱은 살짝 당기셔가지고 일직선을 유지한다는 느낌과 함께, 네, 복부가 너무 산을 만들거나 허리를 너무 꺾어서 쓰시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적정한 위치에서 유지하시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난 이 동작이 너무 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요, 기저면을 좁혀가지고 다리를 모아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조금 쉽게 하고 싶으시면 다리를 11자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내 몸에 맞는 플랭크 운동을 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대둔근, 중둔근, 복부 근육 운동까지 다 배우셨는데요. 모든 운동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통증을 유발할 때는요, 절대로 잘못된 자세를 하는 경우가 많으니 멈추고 담당 치료사한테 바른 자세에 대해서 교육받도록 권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